저는 풍기인삼의 품질 못지않게 그보다 어쩌면 훨씬 더 중요하게 생각해야 할 부분이 우리 스스로 우리 제품에 대해서 정직해야겠다. 그리고 그 정직함을 기반으로 해서 소비자들의 신뢰를 얻어가야 된다. 우리가 그 길이 풍기가, 풍기인삼이 살아갈 수 있는 길이다. 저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.
내년 시월 그 무렵이 되면 어, 축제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? <clears throat> 그래서 오늘 어, 많은 얘기를 서로 나누시고 나누시고 어, 이제 인삼도 혁신하고 한우도 혁신하고 또 우리 사과 산업도 어, 혁신한다 그러면은 우리 영주농업, 물론 축산도 있고 있습니다만은 영주농업이 이제 새로이 이천십육 년에는 출발을 할 수 있겠구나, 이런 희망에 오늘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.
오늘 혁신 추진단을 이 계기로 해서 우리 인삼 산업이 정말 거듭 태어나야 되는데 이 생산자, 우리 판매자, 가공, 유통이 우리 함께 상생 소통할 수 있게 이것이 성공을 가져올 수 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. 오늘 우리 품질관리원 소장님과 인삼시험장 장장님의 이 좋은 의견도 들으면서 정말 소중한 이 시간이 되길 바라고, 저희 의회에서도 이 인삼 혁신 추진단이 좀 더 활발하게 또 활동할 수 있도록 많은 관심을 가지겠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.
풍기가 달라졌구나, 변모됐구나 하는 소리를 들을 수 있도록 해주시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으로 문제점을 제시하고 또 검토한 사항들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농가수가 한 이만 이천호가 됩니다. 그리고 재배 면적은 또 사천억 분야를 보면은.
네, 우리 풍기인삼은 오백 년 역사를 가진 인삼입니다. 아, 그러나 우리가 저기 정말 새롭게 발전 방안을 마련해야 될 지금 단계에 와 있다고 생각하고요. 그 과제들이 이 생산 과정에서부터 가공, 유통 전 분야에 걸쳐서 여러 가지로 우리가 정말 발전 방안을 마련해야 된다고 보고, 오늘 그 과제들을 일단 그 토의를 하는 과정이 저 회의가 되겠습니다. 아, 한 두 달 동안 각 분과에서 발전 방안을 토의를 했고, 어, 일단 그 의견을 수렴해서 안을 마련했습니다만, 예, 인삼농가 또 유통하시는 분들 또 시험장, 연구기관 다 모여서 오늘 그 안에 대해서 토의를 하고, 어, 우리가 어, 나가야 될 길을 오늘 같이 의견을 모으는 그런 자리가 되겠습니다.